어, 어, 세계적인 석학, 한국의 지성이라 이렇게 불려지는 이어령 전 장관이 금년 이월 이십육일, 뭐 불과 한 세 달 전에 별세하셨습니다. 어, 그는 목회자의, 목회자인 따님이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그리고 간절한 전도를 받고 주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은 분입니다. 그가 작년 말 코로나 대재앙이 사람들이 잊고 있었던, 잊고 있었던 세 가지를 깨우쳐준다라고 말했습니다. 첫째는 경제, 문명, 문화의 발달로 인간이 겸손을 상실하고 오만해진 것, 오만해진 것을 깨우쳐준다. 둘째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잊고 살아온 것을 일깨워준다. 셋째는 기독교는 고난 속에서 오히려 그 생명력이 회복한다는 것. 이 세 가지를 얘기해 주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요즘에 사람들이 겸손을 버리고 오만해졌다는 이 지적에 사실은 충격이고 그리고 공감이 됐습니다. 사실 우리는 경제와 문화, 문명의 눈부신 발전 속에서 너무나 교만해졌습니다. 지난날 같으면 꿈도 못 꾸는 것들을 무서워서 요즘 사람들, 교회 다닌 사람들까지도 버젓이 하나님 뜻이 아닌 줄 알면서도 겁 하나도 안 내고 할 정도로 교만해져 있습니다. 이건 뭐 너나 할 것 없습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외아들이시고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셨고 우주와 역사를 통치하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요. 그러신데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온유하고 겸손하다 하시고 실제로 겸손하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시고 죄인들을 구원하는 일을 다 하셨습니다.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시고 원수들에게 시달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까지 하셨습니다.
심지어 죄인들이나 받는 세례까지도 받으실 정도로 겸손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세례는 죄인들이 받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면서 예수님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겸손히 말씀하였습니다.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이게 얼마나 겸손한 거예요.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주고 이루어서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해드린다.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 예수님은 옳으신 분이잖아요. 틀림이 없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을 한다 그러셨어요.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설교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받들어 드림으로 하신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하, 참, 참 겸손하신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 예수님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겸손을 배우라고 하십니다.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해주고 겸손히 살게 해주는 믿음이 있습니다. 겸손 신앙이라 이렇게 부르고 싶은데요. 그 하나는 항상 나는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 하는 생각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여주시리라. 이게 겸손이에요. 하나님의, 나는 지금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 둘째는 하나님도 푸대, 아, 예수님도 푸대접을 받으셨는데 이까지 끝쯤이야 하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죠. 예, 머리 둘 곳도 없을 만큼 그러셨고, 어떤 때는 너무나 피곤해서 배에서 곤히 주무시고, 예, 사람들한테 막 반대를 받으시고, 예수님이 당하신 푸대접은 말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러셨는데 뭐 이까지 그쯤이야. 아무리 사람들한테 뭘 내가 못된 걸 받아도 이까지 그쯤이야 뭐. 이게 겸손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는 대로 살기를 좋아하고 힘쓰는 것입니다. 다 내가 좋아야 되죠. 다 내가 옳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겸손해요. 내 원대로 아니고요. 예. 아버지의 원대로. 네 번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러니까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해서, 내가 성실해서, 내가 땀 흘려서, 내가 해서 다 됐다. 이런 사람은 겸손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떻게 겸손해요? 따지고 보면은 내가 머리 써서 됐다고 하는데 이 머리도 하나님 주신 건데 내가 애써서 그렇다는데 하나님이 나를 중환자실에 끌려가지 않게 나에게 건강 주셨으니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거지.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최선을 다할 수 있어? 이거죠. 다섯째, 누구나 실수와 허물과 부족이 있음을 생각하고 남을 비판 안 하는 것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네. 모든 면에서 완벽한 사람 어디 있냐? 없다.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사람들이 다른 사람을 이렇게 손가락질하고 뭐 잘못했다, 뭐 잘못했다 이러기를 좋아하는데 사실은 그러는 사람도 따지고 보면은 진짜 부족한 게 많은데 우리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하면, 제대로 한다면 아이고, 나도 부족한데요. 나도 잘하는, 잘 못하는 게 있는데요. 나도 거짓말 하는데요. 나도 욕심 부리는데요. 나도 성질이 못된데요. 나도 게으른데요. 그러면 남을 어떻게 비판해요? 남을 어떻게 정죄해요? 남을 어떻게 욕을 해요? 그게 겸손이에요. 그리고 나도 죽을 때가 있음을 생각하고 함부로 행동하고 살지 않는 것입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는 수증기에 불과하다. 수증기. 잠깐이다 없어지는 안개, 수증기, 공기에 불과하다.
그런데 어떻게 껐덕거리고 어떻게 잘난 척하고 어떻게 주먹을 쥐고 흔들고 그래요. 나도 죽을 때가 있는데 곧바로 죽는데, 아니 죽을 때는 언제 죽는지 모르는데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어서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요. 죽을 때가 있는 것도 분명하고 언제 죽을지 몰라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면 심판을 받는데 심판을 받는 준비하는 모습으로 늘 살려고 하면 겸손하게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겸손은 말이나 생각만이 아니고 인격이 된 거예요. 겸손이 인격이 된 거예요. 예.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겸손이 몸에 밴 거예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어디를 찔러도 겸손이 나오는 거예요. 참, 참 얼마나 좋아요. 여덟 번째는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평생을 살면서 소원이 예수님 닮는 겁니다. 버킷리스트 그러죠. 내 일생에 이거 하나는 꼭 했으면 좋겠다. 이게 예, 평생 소원을 버킷리스트 그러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나는 정말로 내 평생에 예수님 닮고 싶어. 예, 예수님 닮고 싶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처럼 여러분들도 나를 본받으세요. 예수님 본받으라는 말씀이죠. 예, 평생의 소원입니다. 이게 겸손이에요. 믿는 자의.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면류관과 상급을 받게 해주는 것이 겸손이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나니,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이 교만한 사람한테 주시겠어요? 아닙니다. 물론 우리들 모두가 다 교만한 구석이 있죠. 예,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요. 사람이 그렇게 교만 잘해요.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중에도, 그런 중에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 나, 나 좀 겸손하게 해주세요. 나에게 주님의 마음을 좀 주세요. 겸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산 사람에게 하나님은 의의 면류관을 주시는 거거든요. 예. 열 번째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남녀노소가 다 교만하니까 모든 사람에게 절대 필수가 뭐냐? 겸손입니다. 예외 없습니다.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없어요. 다 교만해요. 웬만큼 교만하게 너무 교만해요. 누가? 모두가 다. 그러니까 겸손은 절대 필수예요.
젊은 자들아, 이건 뭐냐? 어린 사람들아 그런 뜻이거든요. 어린 사람들아. 장로들에게, 신앙생활의 연장자들에게 순종하고, 예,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띠를 매라 그랬어요. 허리띠를 매라. 허리띠는 일생 동안 매는 거잖아요. 허리띠 없으면 옷 못 입잖아요. 원피스가 아닌 다음에. 원피스도 모양 내려면 이렇게 띠를 매잖아요. 그러니까 일생을 겸손으로 어린 사람들까지도 남자, 여자, 어른, 아이 할 것 없어요. 다 교만해요. 교만 덩어리예요, 덩어리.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절대 필수로 우리가 겸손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열한 번째는 그 사람이 있는 곳마다 화목과 평화가 넘쳐납니다. 싸우는데 가보세요. 왜 싸워요? 결국은 따지고 보면 교만에 싸우는 거잖아요. 내가 잘하니 내가 잘하니. 그게 그게 교만한 거예요. 예. 나는 잘했다. 난 문제가 없다. 내가 뭘 잘못했냐? 내가 뭘 잘못했냐? 내가 뭘 잘못했냐? 이게, 이게 제일 잘못하는 거예요, 이게. 내가 뭘 잘못했어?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제일 많이 잘못한 거예요. 하나도 잘못 안 했어도. 이게 자기의, 예수님이 가장 미워했던 게 자기의거든요. 내가 뭘 잘못했어? 나는 잘못한 거 없어. 양심적으로, 응? 해야 될 도리로. 난 할 거 다 있어. 이게 제일 나쁜 거예요, 이게. 왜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은 회개도 안 해요. 내가 뭘 잘못했어요. 예, 엄마 아빠한테도 막 대들어요. 친구하고도 막 싸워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그랬는데, 이 화평케 하는 자는 어떤 자냐면 겸손한 사람이에요. 겸손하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화평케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신앙을 가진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돼서 겸손한 생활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예, 감나무면 당연히 그것이 감 열리죠. 사과나무면 당연히 사과 열리죠. 오렌지 나무는 당연히 거기서 오렌지 열리죠. 겸손한 사람이 겸손한 생활이 거기서 나오죠. 생활의 열매가. 첫 번째가 뭐냐면 자신의 부족함을 잘 깨닫고 잘 인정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다 지적받지요. 근데 지적받으면 막 핏대를 올리고 화를 내고 막 정색을 하고 그러죠. 그런데 겸손한 사람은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예.
아니라고 하지 않고, 아유, 저한테 그런 게 있네요. 제가 그랬네요. 제가 부족했네요. 제가 게을렀네요. 제가 잘난 척했네요. 제가 욕심 부렸네요. 예. 두 번째는 교만한 말과 행동을 안 합니다. 사람마다 잘하는 거, 잘난 거, 틀림없는 거, 양심적인 거, 할 일은 하는 거, 남들 뛰어나는 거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알아주기 바랍니다. 근데 겸손한 사람은 그거 안 하고, 예, 늘 기도하는 믿음으로 힘씁니다. 세 번째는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존중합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죠. 사람마다 다 잘하는 구석이 있다고, 잘하는 게 있다고, 양심적인 게 있다고, 열심히 하는 게 있다고, 완벽한 게 있다고. 겸손한 사람은 자기에게 그런 거 있는 건 묻어두고 다른 사람에게 있는 거 그런 거를 기가 막히게 보고 알아줘요. 인정해줘요. 그렇게 하려면 참 힘든데, 양심적으로 살려면 참 힘든데, 부지런하려면 참 힘든데, 예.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하려고 하면 참 힘든데, 예. 잘 알아주고, 잘 인정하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하려고 하면 어렵다는 것도 인정해주고, 이게 겸손이에요. 그게 겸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다 좋아합니다. 그런 사람 누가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전도하면 전도가 씨가 먹혀요. 말이 먹혀 들어가요. 네. 여러분, 안 보는 것 같지요? 예수 믿는 사람이 담배 피우죠. 예수 믿는 사람이 술 먹지요. 예수 믿는 사람이 욕지거리 하죠. 아세요? 정면에서는 절대 한마디는 그냥 반마디도 안 합니다. 왜? 싫어하는 줄 아니까. 근데 뒤에서 뒤통수에 대고 다 욕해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심지어 더 심하면 교회 다닌다는 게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욕지거리 하고 우리보다 나은 게 뭐야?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걸 알아야 돼요. 같이 술 먹는다고 앞에서는 좋아하죠. 술잔 기울인다고. 그러나 뒤에서는 다 욕해요. 다 욕해요. 예수 믿는다는 게, 교회 다닌다는 사람이 이러면서. 이건 알아야 돼요. 이거 인정해야 돼요. 저 사람이 나와 같이 술 먹었으니까 술 먹은 의지로 나를 뒤에서 뭐라고 안 할 거다. 천만의 말씀. 네 번째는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요셉은 형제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죠. 형제들한테 감옥 갔지요. 예.
그러니까 그게 다 얼마나 억울해. 형제들이 나를 돈 받고 팔아먹고, 나는 양심적으로 했는데 기껏해야 감옥에 갇혔고. 그런데 그런데 거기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 엉엉 울고 한숨을 쉬고, 어? 그러지 않습니다. 이를 갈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러면 최선을 다해요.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뭐. 이것도 내가 감옥에 들어온 것도 다 하나님이 뭔가 아셔서 하시려고 그러는 건데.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을 믿어요. 결국 내가 여기에 노예로 팔려온 것도, 내가 감옥에 간 것도, 내가 얻어맞는 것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뭔가를 하시려고 하는 게 있다. 예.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요. 야곱이. 그러면 아버지가 있을 때는 아버지 때문에 복수를 못했는데 아버지가 이제 죽었으니까 복수를 할 거야. 사람들은 다 그러죠. 형제들은 그러죠. 그런데 요셉은 그게 아닙니다. 내가 내 자식을 돌보듯이 형님들, 우리 형제들 모든 거 다 책임져 드릴게요. 다 돌봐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복수에 복자도 없어요. 비읍자도 없어요. 왜? 감사하니까요. 여러분들 영화, 콘서트, 스포츠 경기 이런 거는 다 뒤에 감독이 있습니다. 예. 감독이 거기 나오는 사람들의 옷, 표정, 머리, 행동, 말하는 거 다 결정합니다. 예. 겸손한 신앙인은 인생이라는 무대 뒤에 하나님이 계셔서 모든 걸 다 결정하시는 분이에요. 인생의 감독자, 역사의 감독자인 것을 믿어요. 내일은 우리나라를 위해서 피를 흘리고 목숨을 바치는 선열들을 생각하는 현충일인데, 여러분들 현충일에 나라를 위해서 죽은 사람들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그들이 죽을 때는 사람들이 볼 때, 아, 끝까지 살아서 좀 누릴 거 누려야 그게 좋은 거지. 죽으면 뭐해? 나라에서 죽은다고 누가 알아줘? 그러죠. 저질인 사람들은 그럽니다. 저질들은. 그러나 신앙 없어도 사람이 품위가 있고 그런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이 부대가 살고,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당신을 보는 내가 감동을 받고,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이 나라 이 민족이 산다. 이러거든요.
역사 속에서 하나님 나를 보시는 걸 믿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셔, 선을 이루셔. 예, 여러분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겸손이거든요. 겸손한 생활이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잘 순종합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아람나라 국방장관 나아만 장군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나병 환자예요. 쉽게 말하면 문둥병 환자예요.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는 하나님께 능력받아서 모든 병을 다 고친다는 얘기를 듣고 그 집 앞까지 가서, 엘리사의 집 앞까지 가서, 예? 일국의 장관이 왔다고 그러면, 장군이 왔다고 그러면, 어? 얼른 뛰어나서 나를 알아줄 거다. 그런데 웬걸 안에서 사람 시켜서 말하기를 요단강 들어가서 일곱 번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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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래요. 그러면 고쳐진대요. 이런 사람들이 다 있어. 내가 내가 지금 이따위 대접받아 여기 온 줄 알아? 그리고는 화를 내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부하.